넥가드 회사에 오게 됐지. 안녕하세요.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온 거죠.
얼마나 들어온 거예요?
한 개 정도는.
한 개?
<laughs>
몇 천 개가 아니네?
요즘 연락이 잘 안
어우, 어우, 쉬어. 어우, 건강해지는 맛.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
아, 뜨거워. <laughs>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
나 너무 아팠잖아. 감기가 걸렸는데 지금도 약간 그렇잖아. 2주를 완전 개고생을 한 거야. 제일 몸이 안 좋았었던 몇 주였던 것 같아.
오늘은 좀 드디어 고대하고 고대하던 날이라고.
지금 수년을 넥가드를 쓰면서 넥가드 회사의 엄청난 스토리들을 우리가 알게 됐잖아. 재판매도 시작하셨고. 그래서 나는 넥가드 분들을 꼭 만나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오늘 넥가드 회사에 오게 됐지. 발상 코퍼레이션.
넥가드 사장님 좀 어떻게 생겼을 것 같으세요? 뭐 연령대라든지.
전혀 모르겠어. 한 50대 초반이나 아니면 40대 후반 정도? 나랑 비슷하거나 나보다 한두 살 많으신 정도? 그리고 키가 좀 크실 것 같아. 머리숱이 좀 많으시고 무테 안경을 쓰셨을 것 같아.
명품점 갔을 때는 오래된 친구를 <laughs> 만난 거라고.
아, 진짜 너무 뜨겁다. 명품점 갔을 때는 내가 진짜 오래된 친구를 만나러 가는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그런 느낌보다는 모교 찾아온 느낌?
초등학교 아니면은
난 초등학교 쪽이지. 커피 4개만 테이크아웃 할게요.
네.
이거 내가 낼게.
맞습니다.
나 뭐 하나 보여줘도 돼? 하임이 crazy hair day였거든? 그러니까 머리를 막 뭐 이렇게 하고 가는 날인 거야. 내가 머리 해줬는데 나 어떻게 해줬는지 볼래? 너무 귀엽지 않니? 이거 내가 한 거야. 핑크 나무에 열린 추파춥스를 먹으러 가는 토끼. 너무 귀엽지 않니?
아니 이거 어디에서 영감 받으신 거예요? 아니면은
아, 핀터레스트에서 영감을 받았지. 왜?
비슷한 연예인이 가수가 한 명 있어가지고 머리 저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 머리? 누구 누구? 진짜? 안 비슷하기만 해봐.
깜짝 깜짝 놀라시면 안 돼요?
진짜로? 그 정도라고? <laughs> 재밌냐? 재밌어?
아니
됐다. 다 나왔다.
데뷔하실 때부터 제가 너무 팬이어가지고 저랑 동갑이시더라고요.
아, 고맙습니다. 아, 정말요? 용띠세요? 아, 네. <laughs> 친구구나. <laughs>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UV도 너무 재밌.
아, 예. 감사합니다.
이 건물이거든요.
어, 그래.
여기서 몇 층 쓸 것 같으세요?
겁나 큰 회사 아니야? 이거 사옥이야? 솔직하게 말해봐.
직접 물어보시는 게.
한 개 층 싹 다 쓰시고 이러는 거 아니야?
다이아 목걸이를 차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넥가드 관계자 여러분, 꼭 좀 다시 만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와, 발상 코퍼레이션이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지금 다 처음 초면이신 거죠?
네,
어떠신지.
네.
저는 저희 그 넥가드 닥터 판매하고 있는 발산코퍼레이션 안준기 대표입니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근데 왜 판매하고 계시는 이라고 말씀하세요?
제품 제조하신 분은 현대메디칼이라고 따로 회사가 있고 그 대표님 계시고 그분이 개발하고 제조하신 건데 이제 판매는 저희가 맡아서 하는 상황이라서 네, 거의 한 회사처럼 움직이는 회사예요.
아, 네네네네네네. 네. 아. 아.
<laughs>
잠깐 앉아서 얘기할까요?
예, 아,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별 말씀을요.
이게 꿈인지 생신지.
아니, 저는 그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요.
그 댓글이 사실 시작인 거잖아요.
아니,
예, 예.
일단 제 상황을 말씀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처음 목 디스크가 발병한 건 애 낳자마자 좀 안 좋았는데 그땐 목 디스크인지 몰랐고, 너무 팔이랑 날개 쪽지가 아파가지고 검사를 받으러 갔더니 이제 그때 목 디스크 진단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주사 치료하고 재활하고 이러면서 이제 목 견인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아, 이제 조금만 안 좋아지면 이거 견인을 해야겠다 해서 견인기를 엄청 많이 산 거예요. 뭐 어떤 견인기는 하고 있으면 저리고 막 얼굴이 붓고 공기 막 주입해야 되고 막 이래가지고 아, 뭐가 좋은지 모르겠더라고요.
아, 예, 예.
그렇게 제가 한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한 30개는 사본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넥가드였던 거예요.
아. <laughs>
쓰다가 자꾸 주변에서 이거 뭐냐 막 엄마도 하나 달라 그러고 그러니까 또 살라고 다시 들어갔더니 판매가 중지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찍을 때 제발 이것 좀 재생산해주세요 이렇게 된 거고, 댓글 달으신 분이 누구세요?
댓글 다신 분이 그 제조 개발하신 분.
아, 정말?
네, 저는 아니고 현대메디칼 대표님이신데 영상 보시고 연락이 와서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제가 바로 달려가서 <laughs> 대표님 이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분 입장에서는 다 준비된 상태가 아니니까 당장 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기존 설비를 다시 보고 다시 시험 가동 해보고 했는데 조금 이따 팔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러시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그러면은 예약으로 주문을 받자 했던 건데 주문이 너무 많이 들어온 거죠.
얼마나 들어온 거예요? 너무 많이가 얼마나 들어온 거예요?
한 개 정도.
만 개?
<laughs>
몇 천 개가 아니네? 우와!
잠깐만, 어우, 침이 나오네.
지영님 영향력이 그 정도 되세요.
우와!
저 영향력이 대단하십니다, 정말.
그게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말해도 물건이 안 좋으면 안 팔리죠. 근데
처음 생산한 게 한 4,000개 정도를 폐기했었어요.
네. 왜요?
숙련된 노동자가 없는 거죠. 그때 그 근로자들이 없으니까 이건 폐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폐기하고 다시 생산해서 보내느냐고 이제 계속 뒤로 밀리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2월 달에 주문하면은 7월 달에 받는다. <laughs> 그니까.
예, 반년이라고 하셔서.
지금도 그래요?
알리보다 늦다 뭐 지금 주문하시면 8월 정도 예정돼 있어요.
예, 영상 이거 나갈 수 있으면 주문해 주시고 기다려 주신 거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시도 쉬지 않고 저희 진짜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고 불량도 다 빼내서 버리고 있거든요.
그래야죠, 그래야죠. 그게 진짜 중요하지.
예, 막 보내지 않고 그거 하다 보니까 일정이 계속 바뀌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렇게 계속 지금 철야하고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laughs> 공장 어디예요?
공장은 중국 쪽에. 예.
지금 중국에 계신 거예요, 그러면?
예, 예.
가정이 있으실 텐데.
있죠.
내가 뭘 잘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편지를 하나 써서 보내주셨거든요.
네. 정말요?
예. 자기가 오실 수가 없으니까 <laughs> 제가, 예,
너무 따뜻하신 분이구나. 정말요? 너 웬 편지를 받아?
이렇게 써서 보내주셨거든요.
손편지야.
예.
안녕하세요, 백지영님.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넥가드 닥터 제조사 현대메디컬 대표 문경환입니다. 운이 좋거나 뛰어나서 이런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백지영님과 여러분들께서 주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말로도 표현이 어려울 정도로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립니다. 지금의 마음 언제나 잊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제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현대메디칼 문경환 올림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이 마음이 너무 느껴진다.
또 읽어주시고.
아, 나 지금 왜, 뭐, 혈압이 올라오지? <laughs> 너무 좋아서 혈압이 올라와. 지금 진짜 여기가 약간 찡해. 여기가 찌릿찌릿해, 지금. 목 뒤가.
참, 국민 가수가 역시 <laughs> 참 좋은 일 너무 많이 하시고 계셔서 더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아, 아니에요. 아니, 저는 저 편하자고 그런 건데. 애기용도 만들 수 있어요? 청소년용.
그거 계획 중에 있거든요. 네.
아, 잘 됐어요. Special edition! Special edition 그래가지고 family pack 만들고요.
아, 패키지?
그럼요. 나이 드신 분하고 또 완전 중장년층하고 청소년층하고는 또 이게 탄력이 또 조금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 이제 패밀리 패키지 딱, 예.
어우, 정확한 지적하셨어요. 말씀하신 대로 다양한 걸 많이 생각해놓고 계획을 짜놨는데 딱 하나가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 계셔서 지금 딴짓하면 안 되고 지금 빨리 이거 다 해결하는 게 최우선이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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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얼마나 지금 주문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때만큼은 아니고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이미 그 앞에 주문한 게 좀 많이 쌓여 있고 그게 거의 8월까지 쌓여 있는 상태고, 그리고 오늘 이 영상 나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내 말이, 내 말이, 그네, 그네, 그네.
근데 이게 자꾸 아주 조금 소수이긴 하지만은 사용법 그때 영상에서 보여주셨잖아요. 막 누워서 실제로.
네네네네.
근데 그거를 좀 잘 못 따라하더라고요.
네네네. 잘 못하죠? 아, 그거를 접는 거 자체가 손에 익숙해지려면 시간이 좀 걸리고, 여자분들은 무조건 머리를 또 묶으셔야 돼.
잘.
뒷머리가 있으면 미끄러져 버려.
이게 안타까운 사연이 이거 대고 누우시다가 너무 편해서 잠이 드신 거예요.
<gasps> 저도 그런 적 있어요.
근데 그분 그것 때문에 담 걸리셔가지고. 네.
이거 너무 오래 하면 안 돼. 왜냐면 좀 저려. 봐봐봐. 우와, 이렇게 접어도, 아, 이게 참 사람 멘탈도 이렇게 회복이 빠르면 좋을 텐데.
아, 네. <laughs> 멘탈이 쫙쫙 펴지는 거.
사람 멘탈도 이렇게 쫙 구부러졌다가 팍 펴지면 얼마나 좋을까?
하나 드릴 게 있는데 이거.
에? 뭔데요? 어머!
킥보드 앞에 가방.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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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이렇게 킥보드에 이렇게 장구 이렇게 해서 걸어가지고, 예, 아이들이 장난감이나 먹는 거 뭐 과자 같은 거 손에 들고 많이 타요.
아, 여기 손에다가
자꾸 이것 때문에 넘어지고 다치고 해서 저희 아이가 사실 둘째가 동갑이에요.
8살이에요?
예, 초등학교 1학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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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그래서 요거, 네.
근데요, 몇 년생이세요?
저요?
네.
누나. <laughs>
진짜로? 진짜로요?
네, 81년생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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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는 안 보이신다, 솔직히. <laughs> 어머, 어머, 81년생이세요?
네.
오.
이렇게 요거 선물로 드리려고.
고맙습니다. 여기 발상에서 뭘 많이 만드시네요?
예.
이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보여주실 거 있나요?
네.
아, 바로 일어나! 아, 기다렸다는 듯이 일어났어.
네, 요거는 이제 세계 최초로 저희가.
세계 최초요? 뭐가 특별할까요? 아, 여기 바닥이 조금 특이하네.
예, 에어프라이어는 공기로 열로 하는 거기 때문에 밑에도 익을 수 있게 이렇게 띄운 구조예요.
맞아요. 예. 아, 저 하나 건의할 거 있는데.
네.
요걸 이렇게 넣잖아요. 그럼 가끔 이게 걸릴 때가 있어.
아.
저 그거 건의 좀 해도 돼요? 이거 한번.
예, 그럼 당장 금융수정. <laughs> 당장 금융수정 하십시오.
잘라버릴게요. 당장 잘라버리겠습니다.
이거 또 뭐예요? 어? 무풍 가드? 이거 나 필요한데.
아, 예.
에어컨이나 히터를 키면 바람이 바로 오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바람을 이렇게 흩어주는, 온도만 올리고 온도만 내리고 하는 그런 건가 보다.
예. 여름이나 겨울에 얼굴이 건조한 게 얘 때문에 차 안에서 엄청 건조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피부 관리 하셔야 되니까.
아싸, 3개.
예, 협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야, 이것도 대박인데. 이거 두 개 한꺼번에 놓을 수 있는 홀더인가 보다.
맞습니다.
그건데 진짜 목적은 여기 넣으면은 한 6시간까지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되고.
야. 우와! 무조건 가져간다, 이거. 이건 뭐예요? 아까 제가 이거를 여쭤보고 싶었는데 이거 뭐예요?
<laughs> 이건 접이식 바가지인데요.
이거 뭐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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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북극곰 얼음틀은 뭐예요? 우와, 너무 귀엽다!
아, 얼음이.
얼음이 북극곰으로. 예.
요거 그럼 제가 가져갈게요.
아, 예. 쇼핑백 큰 거 하나 갖다 드려.
야, 이거 도마, 이게 사이즈가 되게, 그러니까요.
조금씩 잠깐 할 때, 예, 작은 거 할 때.
요것도 그러면 가져가죠.
이거 뭐예요? 아, 정말 이런 센스.
나중에 둘째 아드님
아, 둘째 없어요. 제 인생에 둘째는 없습니다.
어떻게 될지 아직 모르시는 거니까. <laughs> 네.
야, 이게 그러니까 지금 부적격 받은 애들이 여기 있는 거네요.
네, 판매하기에는 조금 사실 쓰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 좀 구겨져 있고 약간 여기 문이 있고 사용하는 데 문제 전혀 없는 거긴 한데,
아, 구겨져 있다던가.
판매하기엔 조금
예.
아, 콘솔 착해.
발상이 무슨 뜻이에요?
흔히, 네, 맞아요.
발상, 그 발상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게 발상의 전환 할 때 그 발상인데, 좀 누구나 아는 단어이지만 잘 안 쓰는 단어이기도 하거든요. 아이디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저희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제품을 개발하기 때문에,
오, 여기다 이런 거 다 이거 넣으셨어. 편지야. 가져가서 봐야 되겠다.
아, 오늘 딱 그 현대메디칼 사장님도 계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뵙고 싶다, 문 대표님. 문장 같은 데서 느껴지는 그 마음이 너무 따뜻하신 분 같아요.
아니, 나이가 저보다 사실 어리세요.
예?
네, 네.
아, 진짜요? 되게 아까 50대 아저씨.
아니, 나는 아까 그 문장 보고 환갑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 너무 힘드시겠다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근데 정말로 되게 점잖으시고 젠틀하시고 그런 분이라 비즈니스 매너도 너무 좋으시고 제가 진짜, 예, 진짜 신의로 같이 하고 있어요.
정말요? 정말 잘 되셨으면 좋겠다.
네. <laughs> 너무 좋은 분입니다.
아무튼 좋은 선물들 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썸네일 나왔다.
아, 넥가드가 있어요.
이거 하나 하면 안 돼요? 여러 개 깔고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저 거미의
아,
고개 조금만 같이 이렇게.
너무 좋네.
아, 이게 유튜버의 현실이군요, 이게.
<laughs> 맞아요.
<laughs>
다음 계획이나 이런 어떤 제품을 또 개발해보고 싶은지 아니면 뭐 넥가드가 어떤 식으로 좀 업그레이드 될 수 있을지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진짜 궁금해요.
저희는 제품을 꾸준히 개발을 하고 뭐 의료기기 쪽으로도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말씀하셨던 어린이용, 예, 패밀리팩 이 숙제가 이미 떨어져서 그 숙제만 해도 올해가 다 지나갈 것 같아요.
패밀리 패키지. <laughs> 네. 네.
<laughs> 내년 초쯤에 다시 또 뵙고 또 다음 숙제 또 제가 받아갈게요.
끊임없이 넥가드를 위해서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좀 궁극적인 목표가 있다면 혹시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이네요. 예.
이 건물을 사옥으로 쓰셨으면 좋겠어요.
강남 가고 싶지 않으실까요?
지금도 충분히 좋습니다, 저는.
욕심 없으신 거 봐.
떼돈 이런 것보다도 저희 회사 구성원들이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터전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나랑 안 맞아.
<laughs> 아, 재벌.
나랑 안 맞아. 나는 이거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아! 이렇게 팔아가지고 막, 아! 이렇게 막 이런 분이실 줄 알았는데.
아, 고객님들 말씀하신 물 들어왔을 때 노저라고 노를 젓어야 되는데, 지금.
아, 정말. 그렇죠! 그죠? 열심히 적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6개월 뒤에 받는다는 거야. 그래서 아, 이분들 진짜 정직하게 일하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예, 근데 아까 그 패밀리팩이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 건물 하나, 예.
패밀리팩 좋죠. 좋습니다. 강남의 사옥.
<laughs> 알겠습니다.
그 정도는 꿈꾸셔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이것도 주시고.
아, 너무
그 문 대표님한테요. 진짜 편지 너무 잘 읽었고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겠다고 건강 조심하라고 꼭 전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어떠셨는지.
오늘 여기 넥가드 닥터 발상 코퍼레이션 와가지고 선물도 많이 받고
두 손 무겁게 돌아가시고.
넥가드 닥터가 어떻게 만들어지게 된 건지 그동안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막 듣고 시연도 해보고 또 발상에서 만드는 제품도 보고 그러니까 되게 뭔가 막 패밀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막 패밀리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막 생겼고 너무 좋은 분들 아니야? 그게 느껴졌어. 좋은 거를 많이 만들고자 하시는 그런 게 너무 느껴졌어. 훌륭한 분들인 것 같아. 내가 하는 거 나 어딜 찍고 있는 거야? 내가 하는 거 봤지, 헤더야. 배에다 대고 바깥으로 접어야 돼.
이렇게 접어서
그렇지.
꽉 잡아요.
딱, 딱. 옳지. 그러고 목 뒤에 대. 목 뒤에.
이렇게 돼야 돼.
아니, 아니요, 돌리지 말고, 그렇게 돌리지 말고.
아, 돌리지 마. 그 상태로.
이 상태로 돼요?
네, 이 손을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응.
자, 예, 그쵸?
아니지?
해서
이렇게 되고
대고 누워, 이제.
갈게요.
아, 어딜 찍는 거야? 됐어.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좀 제껴서, 예, 예,
뒤통수를, 그렇지. 손 살 놔.
예.
<laughs> 그 소리 뭐야?
못하겠다.
야, 이게 위에서 찍는 즐거움이 있네. <laughs> 야, 솔직히 조금 시원한 느낌이 있지.
난 시원해요. 살면서 아무리 스트레칭해도 이렇게 당겨준 적 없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를 늘려주는 애는 처음이네.
그러냐?
네.